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을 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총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어, 하늘 보좌를 그 버리신 주님께서 그 생애를 이 세상에 오셔서 어, 같이 하셨죠. 어, 생애를 같이 하셨습니다. 음, 음, 어, 창조주면서 어, 어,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우리와 같아지신 거죠. 지렁이 같은 야곱아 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같아지셨습니다. 어, 창조주면서 어, 영광 받으실 그분이 에, 영광을 내려놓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어, 그 손해본다 아, 이상이 아니라 음, 손해본다 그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어, 이 제자들이 이것을 모르고 어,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아진 이걸 모르고 어, 이런 얘기를 했죠. 음, 주님이 그 왕권을 완전히 가지시면 어, 좌의정 우의정 시켜달라고. 음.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음, 그 어, 나는 섬기러 왔다. 섬기러 받은 것이 아니라 나는 섬기러 왔다. 이렇게 에, 말씀하십니다. 음. 다른 말로 하면은 은혜를 베풀려 왔다. 은혜를 베풀려고 오셨다. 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 은혜는 뭐냐? 우리에게 생명, 영생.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영생은 곧 뭐죠? 우리가 예수 믿으면 죽지 않, 어, 죽어서 영원히 산다. 어? 어, 이 영생은 뭐냐면은 곧 어, 그 음, 무한대인데 음, 어, 어, 무한대인데 이것을 성경 뭐라고 하냐면은 충만이라고 해요. 음, 충만. 왜 충만이라고 하냐면은, 아, 율법에는 충만이라는 말을 안 써요. 어, 율법은 아무리 잘해도 충만이라는 말을 쓰지 않아요. 어. 율법은 왜 그러냐면은, 음, 이 율법에서 뭐가 나오죠? 어, 죄가 나와요. 죄가 나오면 뭐가 나오죠? 형벌이 나와요. 그러다가 사망이에요. 율법은 뭐냐? 아무리 가득 채워도 뭐가 나오냐면 사망이 나와요. 그죠? 그래서 율법에는 이 충만이라는 말을 쓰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어, 이 목적을 이루셨는데, 이 예수님이 이 목적을 뭐냐면은 우리 인간이 뭐 했죠? 거부했죠. 인간은 거부했습니다. 이 거부했는데 이 거부에 하나님, 아, 안 되겠구나, 그렇게 하시지 않았죠. 음. 어, 작품을 만드셨어요. 거부한 중에도 작품. 거부한 중에도 어, 어, 이 작품을 만드셨는데, 에, 어떻게 작품으로 하시냐 하면은, 음, 성령으로 어, 인도하시죠. 이걸로 작품을 만드십니다. 에, 이 성령 인도 받는 것, 이것을 뭐라고 하죠? 이제 함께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예수 믿으면 기뻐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요.
어, 이렇게 말하죠. 음. 어, 그러나 이, 시, 이 시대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기쁨과 감격이 전부 다 사라지고 말죠. 왜 고달픈가? 음. 그래서 율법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뭘 잘했나. 어. 왜 고달프냐 도대체? 어. 이 코로나 같은 문제는 언제까지 가냐? 음. 그래서 항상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부지런히 하고 해도 결국은 어, 이 하나님의 작품인 성령 인도와 함께 이것을 놓치면 항상 뭐죠? 어, 욥이 세 친구 갖다가 뭘 갖다 댔죠? 율법을 갖다 댔죠. 어, 누구나 하면 누구나 할 것 없이 율법을 갖다 대면 어떻죠? 쩔쩔맵니다. 그죠? 그 세 친구가 아, 그 욥에게 어, 네가 뭔가 잘못했으니까 그렇지. 어, 잘못 없는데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냐? 그래서 죄는 항상 음, 어, 이 율법은 죄고 어, 이 죄는 항상 하나님을 어떻게 만드냐 하면은 에, 무가치하게 만들고 어, 아이고 죽겠다로 가게 만듭니다. 음. 그래서 이 사망은 곧 뭡니까? 죄의 삯은 사망인데 사망은 음, 하나님을 거부, 어, 하나님 없이 살겠다. 음. 사망은 죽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없는, 음, 하나님 없는 부귀, 영화, 어, 하나님 없는 성공, 음, 생각이 없는 삶. 음.
그래서 이 하나님이 있으면 항상 뭐죠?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있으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 쓰여지고 일하지고 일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에, 복음경제 이러죠. 복음경제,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면은 이게 복음경제가 돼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 없으면은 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지 못하죠. 안 하죠. 썩어질 것으로 음. 이게 쓰여지는데, 실상은 하나님이 있으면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있으면 어, 무슨 결과가 나냐면은 어, 완전히 썩어질 것, 쓸모없는 것, 이런 것까지도 썩어 문드러진다 하면은 그, 그것이 썩어서 문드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있으면 그것이 거름으로 써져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함께는 뭐가 있냐면은 살아있는 것이고 생명이 있는 거죠. 하나님 있으면 어, 생명이 있어집니다. 어. 이 생명이 하나님이 함께가 되는 것이고, 이 하나님이 함께가 됨으로 인해서 어, 이 하나님이 함께가 안 되면 항상 뭘로? 율법을 갖다 대요. 그죠? 율법을 갖다 대면 전부 다 뭐냐? 갈등이에요. 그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뭐냐면은 자꾸 율법을 갖다 대기 때문에 뭐예요? 갈등이 일어나요. 어, 그죠? 부부간에도 갈등, 부자간에도 갈등, 뭐 친구간의 갈등, 또 교우간의 갈등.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함께고 하나님의 생명인데 어? 이것이 확인되지 않으면 항상 뭘 갖다 댄다고요? 율법을 갖다 대요. 그죠? 이 율법을 갖다 대면 어떠냐? 무슨 결과가 나오죠? 어?
사망이죠. 죽음이죠. 어. 못 견디겠죠. 어. 전부 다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든 것이 저 사람 때문이다. 음. 이렇게 나갔죠. 어. 그러나 어, 아까 사랑의 렘넌트가 기도했는데 뭘 기도했냐 하면은 음, 어, 내가 예수 믿고 어, 참 하나님께 감사한다. 아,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어. 이 요셉이 예, 지금 뭡니까? 음, 어, 어디와도 관계없는 것이 왜 그렇습니까? 지금 굉장히 억울한 일 당하죠. 애굽으로 팔려가죠. 어, 에, 또 종으로 이렇게 에, 되죠. 그런데 어, 하나님이 여호와께 함께 하심으로 어, 형통한 자가 됐다. 이죠. 이게 뭡니까? 성령 인도받는 것이죠. 어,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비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예. 그래서 우리가 이만대학을 품었다. 이만대학을 한다. 아. 이 함께는 어, 뭐가 전제되냐면은 어, 결론이 예, 전제됩니다. 그죠? 어, 결론이 전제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어, 어, 이만대학이 이미 받은 거죠. 이게 결론입니다. 받은 것이죠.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할 것인데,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 형통한 자가 되었다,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죠? 우리 결론이 났다는 것은 뭐예요? 받은 것이에요. 뭘 받았어요? 어, 여호수아에게 지금 젖과 꿀이 가나안 땅을 가게 되었는데, 어, 여호수아 일 장 일 절 구 절 주었노니 삼 절 일 장 삼 절에 주었노니 이래요. 아니 가지도 않는데 주었노니 이래요. 우리가 이만대학 그냥 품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뭐 한다고? 주었노니 그런다니까요. 어? 근데 우리가 이걸 뭐 어떻게 한다고요? 아, 이만대학 이래, 이랜다고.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는 결론이 난 거예요. 무슨 결론이 났다고? 받은 거예요. 받은 거. 음, 그죠?
무엇을 받았느냐? 무엇을 받았다고? 어? 그들은 지금 가나안, 어? 요단강도 남았죠. 여리고성도 남았죠. 그 미디안 백성들과 싸우는 것도 남았죠. 이런 많은 것이 남았는데 뭐요? 주었노니 받은 것이다. 음? 뭐가요? 하나님이 함께요. 그러니까는 요셉이 지금 어떻습니까? 어. 캄캄하잖아요. 음, 캄캄하잖아요. 어, 근데 요셉이 꾼 꿈 받은 거예요. 어, 해달별이 절하고 이걸 받은 거예요. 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냐 하면은 내가 어려움 왜 받은, 왜 어렵냐, 어, 이것이 문제라고 생각해요. 어? 내가 억울한 일 당하는 게 이게 문제라고 생각해. 아닌데, 예, 그죠? 근데 얘가 이, 이 받았기 때문에 지금 걸리는 거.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 내가 한계라고 생각하는 거, 이게 절대로 뭐라고요? 내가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결론이 났기 때문에 이 한계가 이것을 막는다? 못 막는다는 거예요. 이게 형통이에요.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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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하나님이 이 함께하는 자에게 뭐요? 두려워 말라고 하죠. 어, 두려워 말라. 요셉이 함께한 것처럼 너도 함께할 테니까 두려워 말라. 어. 사람들이 뭐가 어려우냐? 두려움이 문제예요. 어, 그죠? 한 해가 시작되면 점치러 가고, 한 해가 되면 해맞이러 가고. 왜죠? 두려우니까 그래요. 두려우니까. 어. 두려울 수밖에 없죠. 어. 요단강, 요단강도 남았고, 여리고성도 남았고, 어. <clears throat> 연합군으로 어, 달려들어서 막을 이런 일도 어, 있고. 어, 근데 어떻습니까? 어, 전부 다 요단강도 갈라지고 여리고성도 무너지고, 어? 해 달이 빠꾸하고. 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많은 사람들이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할 실제고 사실인데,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셔서 함께 하시는데, 어? 그냥 이 말씀이 뭘로 생각하느냐?
위로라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이 위로하시는구나. 어, 어렵기 때문에 위로하시는구나. 음? 그죠? 위로가 아니에요. 음, 그죠? 위로가 아니고 어, 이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밥 먹으면 배부르고 백신 맞으면 면역력이 생기고, 어, 그죠? 하나님 말씀 내가 받으면 어, 뭐가 돼요? 하나님의 임마누엘이 되고, 어, 신고할 초월하는 하나님의 이 축복이 예, 누려지게 되고, 어, 아까 어, 사람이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이 예배 시간에 이런 축복이 있게 해달라고. 당연히 되어지죠. 당연히. 음. 그래서 항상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음, 뭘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요? 이 목사님은 이걸 뭐라고 하죠? 어, 언약 담는다고 하지? 근데 항상 가지고 있을 것, 어, 그게 뭐냐 하면, 어, 제일 먼저 영적 지식이죠. 음. 영적 지식은 에, 뭐가 영적 지식이에요? <clears throat> 에, 삼위 하나님의 실제죠. 삼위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무엇을 하느냐? 음, 지금도 어, 말씀하고 계시죠. 음. 삼위 하나님은 지금 뭐 하시냐? 어, 이 말씀을 성취하시죠.
삼위 하나님은 뭐 하시냐 하면은 능력으로 역사하세요. 그러면서 이 영적 지식은 어, 뭐가 있는고 하면은 어, 이 목사님 말씀하신 보좌의 축복이죠. 보좌의 축복은 뭐가 보좌의 축복이에요? 음. 이 보좌